자, 팔월 마지막 날입니다. 음, 매매 복귀를 시작을 하는데, 어제 우리 그 하이트진로하고 몇 개 예를 들었었잖아요.
우리 하이트진로 솔루션
음, 자, 봐봐요. 하이트 진로, 네? 하, 이트. 자, 하이트진로도 여기서 이중바닥 만들고, 이중바닥에 이중바닥 만들고, 이제 패턴 이에서 이평선 세 개 다 뚫고 여기서 쉬었잖아요.
네.
그죠? 이것도 올라가면 이게 뭐가 돼요? 어? 여기는 패턴 일, 여기는 이렇게 패턴 삼이 된다 그랬죠.
네.
응? 자, 근데 이제 형태는 약간 다를지 모르겠지만, 형태는 약간 다를지 모르겠지만, 그때 미국 주식을 했었어요. 뭐 했었지?
퀄컴.
퀄컴 했었죠. 이거나 이거나 지금 여기 보는 이거나 어때요? 여기서 매수 시그널 나오는 거 똑같고 형태는 똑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패턴 이에서 잡으려고 하면 깊은 가격 조정이잖아요. 그죠? 올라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음, 보시면 이중바닥 대구도 하루 이틀 삼 일 이 정도 시간을 줬어.
네.
근데 이제 이중바닥에서 깊은 가격 조정에서 여기도 어땠어요? 쫙 올라갔듯이 이제 이중바닥에서 올라가서 이제 조금만 가격 조정을 받는 거지. 여기, 여기보다는 어때요? 여기보다는 적게. 이게 훨씬 웨이브가 크니까.
음.
그죠? 웨이브가 크니까 이 큰 웨이브에 비해서는 어때요? 요만큼 조정받은 거지, 여기서. 어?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 올라간 거에 요만큼만 조정을 받았단 말이야. 하지만 웨이브가 크니까 깊게 가격 조정을 받아서 엠에이씨디가 영선 아래로 내려오는 패턴 이가 된 거야. 자, 근데 요 웨이브를 보면, 지금 여기서부터 요 웨이브를 보면 이 큰 웨이브하고는 차원이 다르지.
네.
그래서 여기서는 그러니까 절대적인 면에서는 작게 조정을 받았단 말이야. 그리고 이평선 조정 지지받고 패턴 삼의 속성에 의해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자, 이거를 여기에 같이 한번 비추어 보자고. 자, 여기도 보면, 퀄컴도 보면 여기서부터 결국에는 이만큼 가격 올라갔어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조정받았어. 이중바닥은 아니지만 이것도 패턴 이야. 근데 요거를 좀 크게 보면 여기서부터 이제 바닥서부터 올라간 거에 얕은 가격 조정을 받고 어디서?
이평선에서 지지받았잖아. 이게 일, 일종의 N자형인데, 이것도 여기서 올라가면 패턴 삼이고, 아니 패턴 일이고, 이거는 똑같이 하이트진로처럼 패턴 삼이 된다 이거지. 어제도 얘기했지만 계속 패턴 이에서 놓치면 이런 데서 한번 또 어때? 튀어 올라가고 조정받을 때 이때 끼어 들어갈 수 있고, 하이트진로처럼 조정받고 이런 데서 끼어 들어갈 수 있고, 여기서 못 끼어 들어갔어. 그러면 뭐가 있었죠? 에스원이나 에스원 여기서 이제 자 여기서 패턴 일이 없이 패턴 이 플러스 패턴 일로 갔어요. 여기서 어?
네.
전고점도 없고 패턴 일도 없어. 여기서는 패턴 이에다가 바로 패턴 삼이 뭐예요? 패턴 일이 생략이 되고 패턴 이로 간 거지.
패턴.
패턴 이 플러스 패턴 일이 아니라 패턴 이 다음에 한참 뛰어서 패턴 삼이 돼갖고 이제 올라간 케이스란 말이지.
네.
그러니까 퀄컴이나 하이트진로는 패턴 이 플러스 패턴 이에서도 한번 먹을 저기 타이밍 잡을 수 있었고, 패턴 일에서도 타이밍 한번 잡을 수 있었고, 이게 만약에 올라갔다가 또 쉬면 어때요?
정보점.
전고점 지지에 이평선 지지하는 뭐, 뭐에서도 잡어? 패턴 삼에, 삼이 또 한번 나와서 마지막으로 한번 치고 들어갈 수 있는 지점이다 이거야. 이런 게 뭐였지? 케이티엔지. 음. 올라와서 어떻게 해요? 십오 이평선 지지하고 바로 가는 거지. 응? 이것도 패턴 일이 없었어. 여기서처럼 이렇게 때려, 떨어지는 패턴 일이 없이 그냥 바로 패턴 삼으로, 패턴 이에서 패턴 삼으로 바로 가는 케이스였으니까, 그러니까 패턴 이에서 한번 매수 타이밍 오고, 패턴 일에서 한번 오고, 패턴 삼에서 한번 온단 말이야. 응? 그러니까 그런 그 규칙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따라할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뭐 그냥 내가 어제 꿈자리 좋아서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이밍 여기 하자 이런 게 아니잖아. 근거를 서로 공유를 하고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계속 이제 훈련을 하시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보여드릴 게 뭐냐면 에스오일 보시면 어때요? 에스오일 보시면 여기도 이제 여기 오른쪽에 주봉으로 보면 주봉이나 어, 주봉으로 보면 뭐지?
에스오일도 이제 보시면 여기서 이중바닥 나오죠. 어, 여기서 이중바닥 나오고, 그 다음에 이게 거의 역헤드 앤 숄더 만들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것도 빵 뛰고 똑같아. 엠에이씨디가 영선 밑에 있다가 한번 쫙 뛰면 뭐가 돼요? 이런 데서 이제 패턴 삼이 될 수도 있거든. 응? 이것도 이제 좀 지나서 차트를 많이 보면 패턴 삼의 일부로 볼 수가 있는데, 요게 이제, 에, 여기도 보면 패턴 일은 아니지만, 패턴 일은 아니지만 여기서 또 올라왔다가 어떻게 해요? 아까 하이트진로처럼 또 올라왔다 쉬고 가지. 여기서 이제 똑같이 패턴 삼이 나오는 거야. 이평선 지지하고 영선 근처에서 올라가고. 어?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 육십 분짜리에서 이제 시그널이 나오긴 나오는데 여기서는 시그널이 안 나오네. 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코엔텍. 코엔텍 그때 얘기했죠? 며칠 전에. 이것도 보면 어떻습니까? 나이스 평가 정보처럼 전고점 지지 얘기했죠.
네.
근데 정확하게 여기하고 요 고점하고 여기 저점하고 어때요? 일치하죠. 어? 웨이브를 보면 N자형인데, 자, 이렇게 와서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지금 올라갈 확률이 있다는 거니까. 응? 그러니까 N자형이 뭐 전고점 하는 게 이렇게 조그맣게 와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어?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고, 나이스 평가 정보는 월봉에서도 그렇게 됐으니까 아모레지도 그런 케이스 보여줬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본질은 똑같은데 현상이 다양할 뿐이야. 계속 얘기하는 게. 네? 본질은 똑같은데 현상이 달라. 전고점도. 그러니까 그런 거를 파악을 해서 어, 매매하시면, 이거 아모레지도 어때요? 여기 지금 딱 켜져 있는데 오른쪽에다 월봉을 켜놓으면 여기 고점과 여기 고점이 정확하게 일치하는데 그 지점이 어디예요? 여기였단 말이죠. 응? 그리고 봐, 이렇게 깊은 가격 조정을 받으니까 올라가기 전에 어때요? 이게 거의 삼 주를 기었어. 그죠? 근데 하이트진로나 아까 퀄컴이나 패턴 삼에서 올라가는 건 어때? 훨씬 더 적게 조정을 받고 바로 간다 이 말이야. 그래서 어제 그제 계속 얘기한 게 패턴 이에서 잡을 때는 이렇게 올라가기까지 시간이 막 며칠, 일주일, 이주일 이상 걸리는데 패턴 삼에서 잡는 건 좀 프리미엄 주고 높게 올라가서 잡더라도 바로 갈 수 있는 확률이 있다 이거지. 음, 그런 차이점이 예, 있으니까 그거를 계속 매매하면서 염두에 두고 어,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에, 해외 차트에서도 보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어때요? 여기서 이중바닥이지. 그죠? 이중바닥에 이제 시그널 나와서 매수한 거 나오고, 그 다음에 넷플릭스. 넷플릭스도 똑같아. 이중바닥에서 잡아서 어떻게 해? 지금 가격 올라가고 있고. 응? 애플. 애플도 이제 최근에 타이밍 나왔으니까 이건 어때요? 여기서 올라가고 여기 뭐예요? 요거 패턴 삼이죠. 패턴 삼에 뭐가 있어?
이평선
이평선 지지. 응? 패턴 삼에 이평선 지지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응?
저 보시죠.
전고 이평선 지지, 이것도 일종의 패턴 삼이라 이 말이에요. 응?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바로바로 캐치해내서 지지선마다 이걸 사고 팔고 하면 여기서 놓쳤지만 여기서도 한번 또 타이밍 온 거고, 퀄컴도 마찬가지고 패턴 이에서 못 잡았더라도, 응? 이렇게 계속 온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뭐 한국 주식이건 미국 주식이건 별 차이 없지만 이렇게 해갖고 자꾸 훈련을 하면 괜찮으니까 한번 보시고. 선생님,
네, 엘지전자. 아니, 강원랜드, 강원랜드.
강원랜드, 음.
네, 이천, 이만 칠천구백오십 원에 들고 있던 거. 아, 아홉 시 이 분에 이만 팔천,
이만 칠천 어제 산 거네.
네, 이만 칠천구백오십 원에 갖고 아홉 시 이 분에 이만 팔천삼백 원에 입절 한번 하고, 삼백 원에 그리고 가지고 있습니다.
아, 좋네. 어, 이만 팔천삼백 원. 어, 잘했네. 어, 계속 갖고 있고. 어, 요거 십오 이평선 오면 일단 다 잘라 먹어요.
네, 계속 가지고. 네, 떨고, 그다음에 손절은 그 의미 있는 가격도 이만 칠천구백 원에 먹고 있고, 그다음에 삼성 엔지니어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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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
엔지니어링
음.
만 오천백 원에 갖고 있던 거, 네, 아홉 시 이 분에 만 오천이백오십 원, 예, 예, 그리고 아홉 시 육 분에 만 오천삼백 원, 그리고 아홉 시 사십삼 분에 만 오천이백 원으로 그냥 입절됐습니다.
음. 아, 어제 이거 했던 거 만 오천백 원에? 예. 어. 어. 아, 올려놨다가 아깝네.
예, 찍, 찍고 갔습니다.
예.
그리고 맥쿼리 인프라.
자, 이런 것도 보면은요, 어떻게 우리가 패턴 이에서 잡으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
네. 네.
그죠? 김 선생님이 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잡았죠. 응? 자, 어때? 여기서 와, 여기서 잘 잡았어. 여기서 저항선 와서 다 털어먹었어. 그리고 혹시나 싶어서 여기서 바로 갈까 싶어갖고 한 사십 퍼센트 남겨놓은 거 털렸어, 여기서.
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먹고 익절하고 나왔잖아. 그럼 그러면서 이거를 한 이 주 동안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을 봤어.
네.
응? 그러면 벌은 게 있잖아. 그럼 이런 거 여기, 여기서 지지 받을 때 어때요?
진입.
다시 한번 해볼 수가 있다. 이게 물론 이중바닥까지 와서 가면 좋지만 못 그런다.
좋죠. 네.
좀 전에 했던 거는 거의 이중바닥 근처까지 왔어요. 여기서부터 한번 해먹고 여기 이중바닥 왔을 때 또 한번 해먹고 그랬으면 이것도 더 올라가면 여기서 해먹고 일단은 어때? 여기 이렇게 많이 빠졌는데 급하게 V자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거의 힘들다고 봐야 돼. 그러니까 차곡차곡 챙겨놓고 계속 이거를 한 달 동안 봤기 때문에 흐름을 알잖아. 벌어놓은 게 있으니까 이걸 영 점 오 퍼센트, 일 퍼센트 잼 날려갖고 이게 흐름이 바뀌어서 이렇게 쫙 올라갈 때 어떻게 해? 여기서 계속 플레이를 해갖고 따라갈 수는 있는데 그거는 진짜 매매를 많이 해봤을 경우에만 그런 게 오는 거예요. 음. 또
맥쿼리 인프라.
이것도 많이 올랐나?
어, 네, 어제 만 천사백 원에 갖고 있었고요.
많이 올랐네. 어,
오늘 아홉 시 이 분에 만 천오백 원 입절, 열네 시 오십이 분에 만 천오백오십 원 입절 가지고 있습니다.
어, 어, 예. 그리고 어제 지연이가 샀던 거 오이솔루션 있잖아요. 지연이 다 안 팔았으면 오늘 한 이십 퍼센트 먹었, 이십 퍼센트 먹었는데. 예? 이것도 이중바닥에 뭐야? 쫙 올랐지. 그리고 추세도 좋지. 그러니까 이렇게 지지선 하나 보이면 이런 데서 딱 해먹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거야. 응? 또
음, 엘지전자.
엘지 전자. 어, 이것도 바닥에서 이제 쭉 올라왔네.
네, 어제 오만 구천구백십육 원에 갖고 있었고요.
오만 구천구백 원,
구백십육, 예, 그 정도 갖고 있었고, 아홉 시 사십육 분에 육만 사백 원.
육만 사백 원.
음,
일찍 잘랐구나.
그리고 열 시 삼십구 분에 육만 육백 원.
어,
그다음에 열한 시 십이 분에 육만 천사백 원.
어, 어, 이렇게.
그다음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산.
잠깐, 이거를 검은색으로 하자. 어, 됐어. 두산.
네, 두산. 아홉 시 오십 분에 십만 원 진입.
이거 패턴 일.
네.
음, 십만 원.
네, 십만 원 진입. 그대로 아홉 시 오십사 분부터 십만 오백 원, 그 다음에 십만 천 원, 십만 천오백 원 차례로 입절하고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게 왜 자꾸 연두색으로 나오지?
네, 확인.
저기.
어, 된다, 이제. 오케이. 또,
패턴 원으로 그렇게 갔고요.
음.
그 다음에 제일기획
아, 제일기획도 추세 좋지. 어.
이만 오천팔백오십 원에 갖고 있던 거,
이만 오천팔백오십 원,
예, 갖고 있던 거 열 시 삼 분에 이만 육천백 원,
이만 육천백 원.
그 다음에 열 시 이십 분에 이만 육천 원에
아니? 아, 스탑 올렸다가, 아, 계속 이만큼씩 못 먹네.
예, 또 털렸습니다. 예, 그러네요.
<laughs> 어, 또,
그 다음에 털린 건 조금밖에 안 사긴 했는데 씨제이 대한통운도 패턴 원 보고 시도를 했다가,
씨제이 대한통운은 호철이 나오면, 아, 이제 패턴 원 로직이 호철이한테 있으니까, 그거를 해갖고 쉽게 출연해서, 저기 그, 저기를 해요.
예, 예, 예,
미국하고 한국하고 똑같으니까, 그럼 패턴 일에 근접한 게 나오거든.
예,
근데 그거를 뭐, 이평선 간격을 이 퍼센트로 할지 일 퍼센트로 할지 그건 자기 정하기 나름이니까.
예.
그래서 하면 패턴 일을 잡기가 좀 더 수월할 거예요.
제가 열 시 오십사 분에 십사만 이천 원에 샀다가 저 위에 십오 이평선 일봉에 있길래 바로 취소해가지고 열두 주만 샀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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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열두 주만 사서 십오 이평선이 바로 위에 해가지고 떨어지겠더라고요.
아,
그래서 열한 시 구 분에 십사만 천오백 원에 털렸습니다.
아. 여기 보면 여기도 계속 패턴 일 나오죠. 육십 분에서. 근데 어디가 지금 고점이야? 박스권 상단에 있기 때문에 이게 여기서 올라가면 이거 패, 패턴 삼 나오고 가겠지만, 안 그러면 얘기한 대로 맞고 떨어질 확률이 있으니까 이거는 쫙 올라간 다음에 어떻게 해요? 쉬었다 갈 때 그때 치고 들어가는 게 훨씬 더 나아요.
쉴 때 정도
이렇게 한번 딱 뻗어 올려야 힘이 확인되는 거거든. 굳이 여기서 막 이렇게 기고 있을 때 여기서 이거 올라가겠지 해서 돌파 매매 하지 말고 한번 확인된 다음에 패턴 삼 정도가 나올 때 그때 하는 게 훨씬 더 좋다 이 말이야. 음, 음.
거기까지.
김 선생님은 하나도 안 했어요?
네, 어제 삼성 에스디에스요.
어제 잡은 거?
네.
음,
십팔만 구천오백 원에 샀던 거요.
십팔만.
구천오백 원.
어,
그래갖고 아홉 시 삼 분에 이천오백 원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사십사 분에 사천 원, 그 다음에 열, 열다섯 시 십사 분에 마지막에 오천오백 원에 다 털었습니다.
어, 어, 수학 잘했네 오늘. 어, 어, 잘했네. 그래도 뭐 한 이 퍼센트 먹었네. 그죠?
네, 네, 삼 퍼센트요.
음, 이 퍼센트 넘게 먹어, 삼 퍼센트 넘게 먹었네.
네.
이거 이중바닥에 뭐 나왔어요? 그래서 어제 잡은 거잖아. 음, 잘 잡아서 넘겼네.
네.
음.
그리고 케이티앤지요.
케이티 엔지.
엔지. 요거 열네 시 삼십팔 분에 천오백 원에 샀다가요.
어. 천오백 원에?
네. 열다섯 시 십사 분에 이천오백 원에 다 팔았습니다.
아,
이 추세선, 추세선 하니까 천오백 원까지 내려올 것 같아갖고 계속 기다렸거든요.
어.
아까.
처음에 십만 사천 원 찍고 그냥 바로 내려와 버렸구만. 음. 이렇게 두 개만?
아니, 한 세 시간, 세 시간 기다렸어요, 저.
음, 두 개만?
네, 아까 그리고 마지막에는 못 샀어요.
음. 뭐, 뭐 했는데요?
엔에이치 사이버, 사이버 결제, 사이버 결제.
엔에이치투자증권? 엔에이치, 이거는 밑에 지지선이 있으니까, 예, 여기도 있어요.
그쵸. 네, 네, 두 개 다 있어요.
여기하고 여기 갭, 갭 하단하고 칠십, 삼십삼 일 이평선이 있으니까 요거 메꿀 때 한번 들어가도 늦지 않을 거예요.
가장 정, 네, 전고점,
만약에 여기 들어갔으면 해먹고 나왔어야 돼.
네,
예, 예. 그러니까 그거 해서 여기 이런 데서 맞고 또 떨어지고 맞고 또 떨어지면 패턴이 나왔잖아요.
떨어졌어요.
여기서도 패턴이 나와서 어떻게 됐어?
네, 아까가,
쫙 올라와서 한 몇, 몇 주 갔죠. 며칠, 한 칠, 팔 일 갔죠.
네,
그리고 보합되다가 지금 또 패턴이 나와서 사실은 어떻게 돼야 돼, 이게?
실망 떨어졌다가,
위로 이렇게 올라가야 돼. 근데 떨어지면 계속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디까지 와? 여기까지 오면 이거 추세 좋으니까 한번 거기서 기다렸다가 해놓으면 되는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뭐 거의 전고점 지지도 되고 여기 이평선 지지도 되고 이게 영선 근처에 와서 이렇게 돌아서 패턴 삼 될 수도 있어요.
네,
그거 딱 세 조건 맞아 떨어질 때 한번 하면 되지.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